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과학적 비즈니스 성장 플랜 연결하라 제십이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bni 코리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존윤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그 아주 훌륭한 멤버분을 한분 초대했습니다. 저희가 어, 그 멤버분들의 다른 멤버분들에 대한 기여에, 기여도에 따라서 신호등을 어, 초록색, 어, 뭐 노란색, 빨간색 아니면 검정색 그렇게 나뉘거든요. 그런데 이 비디오의 동영상에 나오시는 분들은 제일 top에 있는 분들 아니면 나오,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줘서 giver's gain을 실천하고, 실천하고 계시는 어, 분을 한번 초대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비엔아이의 어, 위너스 챕터, 거기에서 항암식품 업종을 그, 담당하고 있는 한국 후코이단의 대표 성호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후코이단이라고 하니까 뭐 저는 지금 알지만 굉장히 좀 생소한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했을 때만 해도 우리 멤버들이 후코이단이라는 걸 전혀 몰랐어요.
네.
후코이단은 그 해조, 특히 미역에서 추출한 특수한 기능성 물질입니다. 근데 워낙 적게 나오기 때문에 뭐 미역, 생미역 일 톤에서 뭐 병 하나 정도 나올 정도인데, 지금은 저희 멤버들은 후코이단이 뭔지 다 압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시군요. 처음에 그렇게 뭐 잘 사람들이 모르는 거를 이제 세일즈 하려고 하면 그만큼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용어가 일단 생소하니까 그게 무엇인지를 알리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멤버들하고 one-to-one 해가지고서 개인적인 사무실에서 만나서 이런 얘기도 교감도 나누고 bni 시스템 일 대일로.
이게 one-to-one 일 대일로 미팅을 하셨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비엔아이에서 그 주어진 시스템을 잘 활용해가지고 어, 그 시스템대로 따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멤버들이 후코이단이 뭐라는 걸 떠나서 오히려 제가 저희 직원들보다 영업 능력이 더 낫던데요.
야.
<laughs>
그래서 이제 직원들보다 bni 동료 멤버분들이 영업하는데 훨씬 더 도움을 적극적으로 하고 계시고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신다.
그렇죠. 왜냐하면 또 대표성을 띠기 때문에 사회 경험이 많았고 사업하다 보니까 직원들보다 오히려 더 그, 이, 이 영업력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더 높더라고요.
네네. 그렇군요. 성호제 대표님, 저하고 또 개인적인 또 인연이 있죠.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처음 제가 한국에 들어와서 bni 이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할 때, 어, 제일, 어, 처음에 같이 저하고 같이, 어, 그룹을 만드는데, 어, 뭐 여, 여, 열심히 해주셨던 리더분이신데요.
그렇죠.
벌써 한 이 년이 흘렀어요. 그때 네.
처음에 만났을 때 저한테 성공하고 싶냐고 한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어, 제가 그런 사, 사자 같은 말을
예. 예.
성공하고 싶냐는 말을 딱 했을 때 성공하고 싶다.
네. 네네.
그러면 이런 방법은 어떻게 했냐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아, 오케이, 괜찮겠다.
네네.
좀 바로, 어, 바로 거기서 즉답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한 이 년여의 시간이 흘러, 흘렀는데 이 년, 그 이 년이 지난 후에 돌아봤을 때 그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느끼세요?
음. 어, 일단은 아주 그 잘한 선택 같고요. 그, 일단 레벨업이 좀 됐고요. 저 자신이나 저희 사업 외형이 많이 커졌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어, 볼륨이라든지 베, 어?
네네.
value 같은 면에서도 굉장히 가치가 높아진 건 사실이고요.
네네.
그 이 년 동안 우리 멤버들의 도움인지 몰라도 아무튼 그 뭐 방송에 후코이단도 많이 소개가 되고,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로 제가 이 년 동안 많이 장족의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개인적으로.
아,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죠. 십이 주차는, 어, 그 인적 네트워크를 넓히는 일환으로 동굴에서 나와서 네트를 짜라라는 내용이거든요.
네. 네.
동굴에서 계속 사는 분들 많잖아요.
많죠.
예, 전문가, 특히 전문가들, 어, 자기가 이렇게 막 이렇게 파는 전문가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교류 같은 걸 잘 못 하시는, 아, 못 하시거나 안 하시는데 그런 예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여러 예가 있지만, 어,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디자인, 그 브랜드나 이 씨아이 회사의 로고, 이런 거를 작업하는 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처음에 제안했을 때 혼자서 사무실에서 박혀가지고 사람들하고 안 나오고 거의 그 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것만 했었거든요.
음.
적극적인 영업이 거의 없었어요.
아, 아, 네네.
근데 저희 비엔아이에 제, 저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멤버로서 되면서부터 지금 이 친구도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일단 영업적인 부분에서 수동적인 거에서 적극적으로 바뀌었고요.
예, 예. 사람이 바뀌죠.
네.
뭐 누구는 비엔아이가 뭐 인간 갱생 프로그램이라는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그,
네.
그 아무튼 본인 스스로가 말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 많이 안 만나고 받은 일만 하다 보니까 기술, 디자인의 기술자적인 입장에서 영업 마인드가 있는 토탈 매니저 같은 역할이 되다 보니까 일단 말주변이 늘었어요.
네네. 아, 저도 그분 개인적으로 아는데 많이 느셨죠, 진짜.
말도 좀 덜 더듬고요.
네.
훨씬 세련돼, 오, 복장도 굉장히 세련돼졌어요.
아, 그쵸. 옛날에 처음에 오셨을 때는 무슨 동네 아저씨 같은 복장이었는데 요즘 만나면 어, 이 사람 비즈니스하는 사업가구나라는 느낌이 확 들죠, 그죠?
제가, 어, 또 하나의 최근의 변화는, 어, 사무실을 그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약간 무리일 수도 있는데 사무실을 크게 확장을 했어요.
음, 음, 음.
직원들도 더 늘렸어요.
네네.
그러면은 왜 그렇게 했냐고 물었더니 자기가 자, 이 우리 멤버들의 영업력과 이런 신뢰와 비엔아이의 이런 잠재력을 봤을 땐 자기가 그릇이 자, 그릇만큼 들어오더라 이거죠. 그래서 자신이 그릇을 넓히면은 그 분명히 거기에 따라서 우리 멤버들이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고 실제 그 혜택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 그렇군요. 이게 보- 사- 특히 작은 기업 내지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고정비 삭감 같은 거 굉장히 매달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자꾸 삭감하다 보면 결국 직원들도 데리고 있는 직원들도 내보내고 자기 혼자 뭐 영업도 해야 되지, 뭐도 만들어야 되지, 전화도, 전화도 받아야 되지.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돼서 뒤죽박죽해서 고객들은 불만족해서 떠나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아, 이분은 그래서 자기 그릇을 이제 키워서 더 많은 일을 받기로 한 거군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 보통은 그렇게 해놓고 일을 또 다른 일은 별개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일단 이 비엔나의 잠재력과 실제 이렇게 일을 받는 걸 보니까 매출에 대한 예측이 되는 bni 특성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 매달 매달 그, 아, 얼마 정도씩 소개를 받고 얼마 정도씩 돈을 번다라는 게 이제 리포트로 맨날 나와서 멤버들한테 드리거든요.
그러다 보- 그렇죠. 그런 통계에 근거해서 사무실과 직원을 지금 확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저한테 되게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기꾼 안 되셨군요.
아, 사기꾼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렇군요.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 미술 선생님이 무슨 활동을 하신다고.
네, 사실은 그 강서구에서 미술학원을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입시보다는 취미, 일반인들을 위한 취미 미술을 전문으로 하는데 이분이 원래는 대한민국 미술 대전에서 대상도 받을 정도로 굉장히 실력자인데 이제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라든지 스킬이 약해서 거기서 이제 미-, 취미생을 상대로 한 미술만 했었어요.
네네네. 네네. 아,
근데 저희 비엔아이에 들어와서 처음엔 적응을 잘 못하는 줄 알고 저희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어, 본인의 잠재를 가지고서 우리 멤버로부터 제안을 받은 게 캐리커처를 해보면 어떻겠느냐, 또 벽화를 그리면 어떻겠느냐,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그 방법을 못 찾았던 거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캐리커처는 지금 일 년 정도 들어온 지 일 년 된 한 오십 개 정도를 받았어요.
야, 소개를.
예, 실제 일어난 일이.
음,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캐리커처를 자기가 이렇게 잘 그릴지 몰랐대요.
네네네.
또 매장, 우리 멤버의 매장에 벽화도 하게 되니까 최근에도 또 다시 소개를 또 인테리어 업자, 인테리어 업종이신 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의 관련된 벽화도 또 그리게 되셔서 이분은 단순한 학원 미술, 학원 미술 원장님이 아니라 이제는 그 이 캐리커처와 벽화를 포함한 여러 가지 그 미술 점, 어, 미술 사업에 관련된 그런 사업가로 지금 변신 중입니다.
네네. 네네네. 그렇군요. 이게 처음에 그냥 미술만 그리는 하, 미술학원, 강서구의 미술학원 선생님이신데, 이 밖에 나가서 자기가 사업하려면 되게 막막하고 무서웠을 것 같은데, 자, 그, 그게 동굴에서 나와서 비엔아이의 같은 위너스 챕터의 멤버로 활동하시면서 그렇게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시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 위너스 챕터가 그리고 좀 가족적으로 되게 사람 챙겨주고 그래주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있죠.
네네.
게- 굉장히 그 외롭게 동굴 속에서 외롭게 혼자만의 자신의 혼자만의 세계에 있던 분들이 새로운 이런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매주마다 이게 보면서 자기가 부족했던 부분을 알게 되고, 사실은 개인적으로 뭐 진짜 변호사분을 뵐 수가 없잖아요.
네네. 네.
근데 우리 멤버 중에는 부장검사만 십 년 하신 분이 있어요.
네네.
그분하고도 아주 동등하게 편하게 만나다 보니까 정말 개인적으로 형님 동생 같은 그런 관계를 맺는다는 거는 이 bni 아니면 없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죠. 아니, 뭐 개인적으로 진짜 부장검사 출신 변호사 만나기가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렵죠.
근데 뭐 요즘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노상방뇨를 하다 잡혀가지고 어디 경찰서에 끌려갔다 그래도 부장검사 출신한테 제가, 제가 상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게 전화로 바로 다이렉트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친, 뭐 굉장히 친한 멤버니까.
어우, 그럼요. 누구보다도 먼저 그 뭐 사무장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직접 사건 해결 주려고 노력합니다.
네네. 네.
그만큼 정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리고 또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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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신촌 쪽에서 외국인 상대로만 하고 다른 데 네트워킹 전혀 안 하는 이분도 전형적인 무슨 동굴에서 사는 분이셨는데 그런 헤어 디자이너 분께서 최근에 가입하셨다고요?
네. 그분도 인터뷰를 제가 했습니다.
네네네.
제가 해서 인- 그 매- 미용실에 갔더니 사실은 어디 동네에 조그만 미용실을 하는 개념만 가지면 사실은 우리 멤버들이 도와주기가 참 어려웠어요.
네네.
그래서 헤어 쪽은 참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신촌 로타리에 자리를 좋은 자리를 잡고서 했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 멤버들이 그 도와줄 수 있는 자격은 됐어요.
네. 네. 네네.
대신 가서 보니까 그 좀 소심하고 또 자기가 과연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움을 받으려고 한 마인드보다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하길래 아, 이분은 충분히 자격이 있겠다 해가지고서 그 승인이 다행히 났는데 외국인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어, 영국에서 칠 년 정도를 그 미용 쪽으로 그 실제 했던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분이셨어요.
음. 음. 네네.
근데 외국인만 하다가 우리 멤버로 인해 가지고 외국 스타일의 이런 그 미용 전문하는 거를 바랐던 내국인들을 찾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줬어요.
네.
그래서 저희 멤버들이 그 사람들 이렇게 모시고서 그 가가지고 지금은 외국인 전용에서 내국인들 특히 패션 리더들에 대해서 굉장히 감각 있는 그런 걸 찾는 내국인들 대상으로 하고, 또 내국인들이 또 대사의 대사관이라든지 이런데 국, 그 외국계 기열, 계열에 있는 임원들도 모시고 가는 일이 있어서 손님들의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렇군요. 음. 그렇군요.
이 화면만 잘 편집하면 되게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이 나올 텐데, 제가 감기, 감기에 걸려서 목이 아파가지고 감, 눈물을 흘렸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아, 근데 그분이 처음에 그게 인상적이네요. 이게 비엔아이라는 게 그냥 받으려고만 들어오는 사람들은 사실 들어오기도 어렵잖아요.
그렇죠.
헌, 우리가 사냥꾼 내지 헌터라고 부르는데, 아, 그분이 처음에 인터뷰할 때, 어, 내가 과연 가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 자체가 성 대표님 판단하시기에 이 사람 마인드가 됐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 모든 대부분의 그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이 들어오기 이제 제일 망설여지는 게 어떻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내가 소개를 해줄지 모르는데 bni 시스템에는 굉장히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 네네.
그 프로그램대로만 따라하면은 일상생활을 산속에 박혀있는 생활만 아니고 일상적인 사회생활하는 입장이라면은 어떻든 도움을 찾을 수 있는 스킬을 배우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다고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역시 거의 서너 건 이상의, 매주 서너 건 이상의 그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분이. 예.
이야, 대단하네요. 대단,
요즘 아주 모임에는 빠짐없이 오십니다.
대단, 대단하, 대, 대단하네요, 진짜.
음.
네. 이게 좀 전에 그 어떻게 소개를 찾을 수 있을까 고민해서, 아, 내가 기여할 수 없으니까 거기 들어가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있잖아요.
예, 있죠.
특히 세무사님들이라든가 의사 선생님들이라든가 밖에 나가기 힘들고 자기가 사무실에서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던데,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 전문직들 같은 경우에 다들 자, 그분들의 직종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 교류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낯선 곳에 갔을 때는 서로 모르고 자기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또 자격지심도 있고 또 이렇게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쉽게 만나기가 어렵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랬던 분들이 오셔가지고서 자기가 아닌 다른 업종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정말 이, 이렇게, 이렇게 단순한 친목 모임이 아니라는 걸 알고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대신 아직도 닫힌 마음이기 때문에 들어오는데 고민을 좀 하세요.
아, 네네네.
음, 근데 들어오시고 나서는 다양한 자기만이 아닌 다른 업종과 매주마다 보면서 자기도 소개받고 남도 소개시켜주는 이런 마인드가 되다 보니까 한 그런 분들이 한 삼 개월 정도만 지나면 적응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이게 동굴 안에 있으면 밖에서 밖에 나가면은 이거 내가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겁이 나는데 막상 나와 보면 어, 본인이 에너지도 더 많이 받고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서 정보도 얻고 네트워크가 넓어지면서 소개도 받고 그다음 레벨도 올라가고 돈도 많이 벌고 돈도 예 자기 인생의 만족도도 올라가고요.
그렇죠. 네. 그럼요. 또 본인의 그 본인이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뭐 요즘 인터넷이 발달해서 인터넷에서 뭐 찾아볼 수 있겠지만 전화 한 통하면 바로 아주 그 리얼한 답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네네네.
그 자기가 동굴 속에 있을 때는 진짜 그 어떤 사건만 나면은 큰일 날 일이었는데 우리 여기서 활동하면서부터는 정말 든든한 고문단, 자문단을 자기가 가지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정말 핸드폰 하나면 모든 게 다 해결돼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인맥이 굉장히 넓은 자신을 발견하고 놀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군요. 지금 막 그 대기업에서 감원도 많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이 힘들어가지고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빚내서 빚으로 굴러가는 사람들 많고 이 사는 거 자체가 불확실하니까 자신감이 막 떨어지고 불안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이 시대에 자기를 든든히 받쳐주고 도와주고 뭐 영업적으로도 도와주고 심리적으로 그렇게 지원해주고 매주 만나서 에너지를 주는 사오십 명의 그룹이 있다는 게 참 힘이 되겠네요.
그 얘기 중에 그 미리 진짜 진짜 머리를 잘 쓰시는 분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 그 오십 대 초반에 대기업에서 한마디로 하면 동굴이죠. 그 동굴 속에서 패턴의 루틴한 패턴 속에서만 생활하던 분이라 인맥이 되게 약했던 분인데 자기가 몇 년 곧 이제 나오게 되는 상황에 있는 분들이 그 중에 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보증 그 회사에 있다가 나와가지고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직전에 저희 bni 활동을 하셨어요.
아, 네네네네.
사실 굉장히 힘든 이중 생활을 했지만 신뢰가 쌓이고 서로 간에 그 교류가 되니까 이분이 새로 차렸을 때 보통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우리 진짜 요식업밖에는 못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자영업이라는 게 한계가 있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그 문을 일 년 안에 닫는다는데 이분은 지금 그 새로운 사업에 우리 멤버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아주 안정적인 그 사업의 궤도에 올라섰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데 오십 대 이제 제이의 인생, 인생 이모작 시작할 때 사람들이 삼 년 뭐 준비해라 어쩐다 그러면서 하는데 사실은 대부분이 준비 안 된 채 그냥 떠밀려져서 나와가지고 그 인생 좀 불행해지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퇴직금 다 날리고 큰일 날, 예.
근데 이렇게 네트워킹을 미리 하면 동굴에서 나와서
미리 동굴에 나오기 전에 직전 나오기 몇 달 전부터 그 활동을 하고 나서 신뢰가 쌓이고 나서 나오니까 독립을 했을 때 정말 전폭적으로 저희 멤버들의 도움을 받았어요.
나오기 전부터 네네. 네네. 그렇군요.
굉장히 그거는 아주 비즈니스 마인드가 있는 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아, 정말 뭐 주, 주옥 같은 사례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참, 예, 그 끊기가 좀 쉽지 않은데 오늘 그래서 뭐 많은 것들이 커버가 된 것 같아요.
내용하고 좀 어울리는 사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요번 십이 주의 액션 플랜을 좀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제 십이, 십이 주 여, 여러분들한테 미션을 드릴 순서인데요. 동굴에서 나와서 모험을 해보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과 함께 네트워킹 이벤트에 한번 참석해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혹시 동굴에서 아직 살고 계시다면, 어, 전혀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아요. 어, 그래서 뭐 여러분을 잘 아는 사람, 당신과 여러분과 직업이 같지 않은 사람, 그래서 동굴 거주자가 아닌 분들한테 좀 도움을 받으셔서 네트워킹, 어, 행사라든가 모임에 한번 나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동굴에서 아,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고민하고 좀 아, 겁이 났는데 나가야 되나? 아, 나 이, 더 이상 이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나가야 되나? 나가, 나가면 좀 무서운데 그렇게 고민하는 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어, 포인트를 정확하게 얘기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분들의 입장에서.
네.
그분들이 고민하는 게 뭔지가 있거든요.
네.
아까 얘기했던 그, 저기 뭐야, 낯선 사람들이 과연 자신을 잘 그 받아주고 할까? 그래서 이제 이 여기서는 이제 그 모임에서도 항상 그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코, 저렇게 리드해주는 멤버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그 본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좀 결단이 필요해요. 예, 예, 결단이 필요하죠.
결단이 필요하죠. 네네.
그만큼 용기와 모험심이 좀 있어야 되는 분이 많이 자기가 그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인생은 결단인데 사실은 결단해서 대단하게 그 리스크를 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워-, 원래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좀 다른 걸 한 건데 본인이 믿고 편한 친구분 도움을 받는다던가 지인 도움을 받아서 송 대표님이 여러 분 그렇게 동굴에서 꺼내줬잖아요. 그런, 예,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으면 참 좋겠네요.
그렇죠. 저도 보니까 멤버로 한 일곱 명? 일곱 명 정도 제가 멤버로 가입을 시켰는데 다들 만족합니다.
네. 네.
다들 만족하고 계시고, 어, 어떻든 제가 보기에는 이, 이 동굴 속에서 어둠에 익숙해졌던 분들이라 사실 이분들의 그 영향, 스스로의 영향력보다는 그 결단도 좋지만 우리 같은 안내하는 입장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그 이분이 너무 부담스럽고 어려운 부분을 미리 다 얘기할 필요는 없고, 좀 이분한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공하고 싶은지 그런 걸 묻는다든지, 이분이 꼭 어떤 식으로든 간에 그 모임에 올 수 있도록 잘 안내하는 그런 그 가이드 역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이 비디오를 보는 분이 동굴에 사는 분이시라면 본인이 개인적인 결단을 해서 나오시면 참 좋고요.
음.
만약에 이 비디오를 보는 분께서 여러분이, 아, 동굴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 지인이라든가 가족, 근데 사업 면에서 이 사람의 인생 면에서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마음, 그런 마음을 바-, 마음이 나온다, 발심이라고 하죠. 그런 마음을 내셔가지고 이런 분들 좀 이끌어 주신다면 소위 말해서 여러분 자신이 선업을, 좋은 업을 쌓게 되는 그런 것들이 아닌가 싶고, 그게 결국 그분들의, 어, 비즈니스에도 연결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 일단은 가장 좋은 거는 이 누굴 소개시켜주기가 참 어려운 게 있잖아요. 왜 결과가 어, 나, 나쁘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어, 저도 이 년 동안 꽤 많은 분들을 저희 모임에 초대했지만 그 이 모임의 그 구조와 시스템이 일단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잘 되는 방향으로만 가면은 엄청난 일이 벌어지지만 리스크가 그렇게 없어요.
음, 음.
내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위험한 게 없으니까. 그래서 거리낌 없이 그냥 소개해 줄 수가 있고, 지금 거기에 대해서 고맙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있다 보니까 야, 이게 참 소개를 해주고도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지금 bni 지금 사실은 그 조찬 모임이라 이 년 동안 내가 빠질 수도 있고 이런데 걱정을 했었어요, 저 자신도.
네네.
근데 지금 이 년 동안 매주 갔는데 딱 두 번 빠지게 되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이고 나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모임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번 주 제십이 주는 그 위너스 bni 위너스 챕터의 제일 처음 멤버이시자 아주 훌륭하게 기여를 많이 하고 계시는 성호제 어, 한국 후코이단 대표를 모시고 아주 좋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매주 여러분을 찾아뵙고 이렇게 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좀 궁금해요. 얼만큼 여러분의 마, 마음속에 아, 이런 파문이 일어나고 있고 변화를 일으키는데 제가 조금, 저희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있는지 아, 궁금합니다. 아, 저희의 마음은 여러분께서 아, 네트워크를 더 확장하셔서 사업을 키우시고 꿈을 이루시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는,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오늘도 마치는 이 구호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죠?
네.
<laughs> 네, 시작할까요? Givers Gain!
게이! 네. 안녕하세요. 어, bni 위너스 챕터 한국후코이단의 대표 성호제입니다. 그 후코이단이라고 하는 그 해조 추출물을 제가 제조해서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 미역에서 추출한 물질인데요. 그 한 백 년 동안 논문이 한 이천여 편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후코이단이라고 하는 물질은 그, 그전에는 면역을, 면역이라든지 소화기 쪽에 많은 그 결과물이 냈는데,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 암학회에서 암세포 자살 유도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기능이 발전, 발견되면서부터 그 일본과 미국 선진국 위주로 해서, 어, 많은 암 환자분들이 그 병원 치료에 보조적으로 같이 드시고 있는 식품입니다. 안전한 식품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십일 년 전에 이천삼 년도에 후코이단을 처음으로 추출해서 제품화 시켜서 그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십여 년이 지난 상황에서는 많은 암 환자분들이 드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멤버들 중에서도 주변 가족이나 지인들 중에 암 투병하시거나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땐 제가 그 부분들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아무튼 우리 후코이단을 통해서 많은 희망, 삶의 희망을 찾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비엔아이에서 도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야가 생겨서 아주 기쁘고요. 또 우리 비엔아이를 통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후코이단을 알릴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